좋아, 그럼 난 전화하고 싶은 사람한테 전화해야겠다.
어, 누구?
기다려봐.
T니까 일단 난 아니야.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미친 건가?
아, 우리 그거 같이 하면 안 돼? 마크에서 그거 제일 어려운 거 있잖아. 피 안 차는 거.
하드 모드?
네 명이서 엔더 드래곤 잡으러 갈래?
하드코어로?
그거 이박 삼 일에도 안 깨져.
어.
난 일찍 뒤지겠구만.
<laughs> 어, 우리 이박 삼 일에도 못 깨. 나중에 누군가 혼자 남아서 혼자 쓸쓸히 하고 있을 거야.
아, 나 약간 그런 거 해보고 싶은데.
아니 해봐도 되긴 하지.
아, 우리 아니면 럭키블럭 하러 가자. 그거 이 편 안 찍었잖아.
안 찍긴 했는데.
나 럭,
나 그거 봤는데 난이 욕밖에 기억 안 나.
<laughs> 아니, 사람들이 나 욕쟁이 나니로 기억해. 어떡해.
근데 네가 욕 나 많이 해서. <laughs>
됐다! 조용히 안 해! 엄마! 엄마.
아, 내가 그거 오늘
오늘 방송 아주 그냥 식구로 만들어봐, 내가? 삐처리만 하고 싶어?
아, 내가
근데 웜즈 해봄? 나니 웜즈 플레이 타임 딱 돼.
나 웜즈 오십구 분 했어. 아니, 근데 나 솔직하게 마인크래프트가 더 재밌다?
음.
근데 오늘 진짜 어지러운 게임 싹 다 하루 종일 박아놔가지고 진짜 이 사람 뭐 하는 사람이지 생각하면서 오늘 방송 켠 거 알아?
가끔 이렇게 해. 그 미소 분량이 있기 때문에 미소 편집자.
저
미소님, 오늘 하루 쉬어가 보시는 건 어때요? 그런 게 있잖아요.
어,
오늘 하루를
그 유급,
투디야.
쉬면
유급 휴가라는 게 있잖아.
언제 와?
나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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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급을 주면
나니가 대신 편집을 하는 걸로 할까?
그러면 내,
되겠다.
좋다. 나니가 유급 휴가에서 유급을 담당해. 케빈 형이 휴가를 담당한대.
아, 웜즈나 하러 갈까요?
<laughs>
네.
<laughs>
음, 나는 마인크래프트도 하고 싶어. 마인크래프트.
마인크래프트.
마인크래프트 하고 싶은데. 마인크래프트 하고 싶은데. 오늘 왜 마인크래프트가 하나도 없지?
그 김난이는 그 마크 공부는 해왔나?
아니, 근데 나 마크 공부 아버지가 하지 말랬어.
내가 언제?
아 진짜?
<laughs> 언제라는데?
언제라는데?
기가. <laughs>
<laughs>
새끼라는데?
야, 너,
야,
내가 언제 하지 말랬어 마크 공부를.
너, 너 그렇게 하면 나 진짜 마크 개빡 고수돼서 온다?
언제라는데?
그래라?
응, 싫어?
나니 오늘따라 약간 쓰리디 게임만 해서 그런가 <laughs> 많이 쭈글쭈글대네.
아, 잔뜩 화가 나네, 진짜로. <laughs>
저희가 일단 지금 로비 화면인데 나린이까지 불렀어요. 오늘 H가 편집일 때문에 못 온다고 해서 역시 아직 영 점 구? <laughs> 그래서 H 대신해가지고 요즘에 H랑 약간 엮여지고 있는 에린코인의 주인공 나린이를 불렀습니다. 곧 올 거고요. 그 다음에 아까부터 계속 나니가 마인크래프트 하고 싶다고, 웜즈 싫다고, 마인크래프트 하고 싶다 그래서 맵은 마인크래프트 맵으로 정해봤어요.
와, 마인크래프트다.
넋이 나갔는데요.
너무 재밌겠는데? 야, 마인크래프트잖아. 상자도 있구나.
솔직히 말해. 너 웜즈 싫지?
어.
솔직히 얘기하면은 안 할게.
아니, 나, 응.
나 솔직하게 웜즈 잘 모르는데 내가 잘 못하는 게임이니까 내가 지면 개빡치거든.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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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다 웜즈. 근데 나는 다 재밌거든? 근데 오늘 왜 하필 웜즈 슈퍼플 레프트냐고. <laughs>
아, 다 자기가 못하는 거니까.
어! 하나에 하나쯤은 내가 잘하는 걸 넣어줘야 될 거 아니야.
아.
세 개 다 내가 못하는 걸 넣으면 내가 어떻게 게임을 하나.
금.
나도 잘하는 게임이 있어야지 내가 게임 재밌게 하지. 나도 마크 좋아한다 했는데 마크는 안 넣어주고 오늘 왜
음. 어, 그치, 그치.
어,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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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마크가 하나 놓고 미소님 편집해야 되는 거.
맞지, 맞지.
음.
알아, 알아, 알아.
난 저런 애 처음 봤어. 아니 이제 대부분 잘하든 못하든 일단 하고 보는데 <laughs> 하기 전에 일단 진을 빼놔.
나니는 화부터.
이게 다른 애들 못하게.
나니는 참지 않지. <laughs>
맞아.
그런 의미로 오늘 린튜브님 모셔봤습니다.
나니는 와!
와.
와,
청새치의 그녀, 청새치의 그녀.
와, 청새치의 그녀 청그나린.
와.
두 분.
뭐야, 근데 나 이렇게 환호해주는 거 좀 좋아.
성공. 저 좀 이상하게 언제 욕먹는 게 좋다 그러고.
쟤는 그냥 마이너스든 플러스든 그냥 관심이 좋은 아이야.
그거는 응, 맞아, 맞아.
아.
맞긴 해.
<laughs> 맞긴 해 이러고 있다. 어쨌든 오늘 마인크래프트 맵이고요. 이거 난이랑 린튜브 여섯 마리씩 줄게.
오케이. 어, 오늘 개인전인가요?
오케이.
오늘은 개인전 바로 들어갑니다.
오늘 개인전.
오케이, let's go.
오케이.
어우, 근데 맵 엄청 크구나.
아. 우와.
이긴다 마인드야.
와우.
누가 먼저 시작하는 거예요?
어, 투디요. 아, 그럼 오늘 뉴비들 있으니까 크래프팅 아예 안 할게요.
아,
아니야, 크래프팅 이거 알려줄게. 요거 우클릭하면은 크래프팅 탭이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만들고 싶은 무기를 크래프팅을 하나 할 수가 있어요.
아, 그래?
흰색으로 되어 있으면 크래프팅 가능한 겁니다. 근데 아무거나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야.
아, 예.
진짜 강력한 거 하나 정도 할 수 있어요.
어,
아, 아니, 나,
<laughs> 어?
나리님.
네.
어?
잠깐만.
어?
<laughs> 아니, 나리나 이건 좀 심...
뭐야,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지?
나리나?
<laughs>
아니, 이런 사람들이랑 같이 지금 전쟁을.
예.
이 빗소리, 이거 조교 빗소리의 시범을 보라고.
나니야 혹시 때리면 화낼 거야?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 나 따르지 마.
<laughs>
오.
<laughs> 그래, 알았어.
너라, 내 맛, 어.
그, 근데 이거 너무 건물이 불편해서 이거 좀 뚫을게요, 여러분.
뭔데 뭔데? 아,
빠라바라밤.
어?
뭐야, 이걸 언제 만들었어?
와, 벌써 써?
난가? 난가?
우와, 우와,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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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졌다.
와.
근데 다행이다.
아, 뭐야.
와, 이게 뭐야?
한 칸밖에 안 없어졌어, 게다가. 어, 잠깐, 잠수함. 저거 투디 쏘는 거다.
저거 뭐야? 어, 저거 투디 탱크 쏘는 거다 저거.
우와, 우와, 우와.
왜 쏘는 거래?
아니 근데 그쪽 아니야.
어? 그럼 쏠 데가.
진짜 신기하다.
저 더블유 원 로켓은 탈 것한테 더 많은 데미지가 들어가요. 사람보다.
어디에 날아가는 거야?
그리고 다음 턴에 떨어집니다.
우와.
어디야? 아, 뽕.
아, 혹시 한번
아.
어...
탈까?
뜨거운 것도 뜨거운 거지만 터지죠?
Just you wait.
폭발 데미지.
어? 나린이 차례야.
김다린이네?
어?
이게 누군데, 근데?
이게 나니야.
나야, 나리나.
Careful now.
아, 그럼 안 돼.
Move it.
왜 안 돼? 둘이 팀이야?
<laughs> 나 무서워.
우리 벌써 팀이야?
난 뒷감당할 자신이 없어.
무서워는 뭐야? 아니 무서워는 뭐야?
나리나, 나리나.
아니 깨깨봐야 깨깨봐.
너,
게임은 게임으로 보는 거야.
아, 알았어, 알았어.
나.
어, 삼 초, 이 초, 일 초.
너 그렇게 말하면
아, 어떻게 하는지 이제 알겠어.
잘안 잘.
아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아,
오케이
어, 어, 테스트, 테스트였어.
Supplies are here.
오케이 오케이.
뉴비 이슈, 뉴비 이슈.
움직이지 마.
안 움직일 건데?
아야 밀지 마.
우와, 저거 되는구나.
밀지 마. 밀지 마. 밀지 마.
<laughs>
앞에 지뢰 있다. 밀지 마라.
어, 우와!
아! 아!
와!
어우, 그래도 많이 달았어.
어이씨.
와, 진짜 많이 나왔는데?
야, 진짜 죽을 뻔했는데, 근데? 앞에, 앞에 밟으러 가자. 어쩔 수 없다.
저거 대전 차지라 가지고 안 터져.
밟으러 가자.
음.
나린이가 앞에 있으니까 나린이부터 하나 컷을 할까? 여섯 마리니까?
Hi.
나는 여섯 마리여도 한 마리 갔을 거야.
Hi.
<laughs> 여기는 내 층이야.
This is how you take out your anger.
야, 야, 오,
어?
오우.
어?
죽겠지?
Go away.
아, 아, 아!
근데 연빈이 우리 팀하면 되잖아.
연비야.
어어어, 나 저, 저거 먹으려고.
어, 연비야, 너랑 나랑만 하면 되지.
아 그래.
투디는 너가 뭐
에너지, 에너지. 투디랑 나가 팀하면 되잖아.
아니야, 난이랑 팀하자.
어, 어.
나만 알려주면 난 여섯 마리야.
어? 저것도 근데 못한다.
하지만 한 마리 같을 거야.
That was so much fun.
연빈 차라리 오른쪽에 찝고 늘리는 건 어때요?
Let's try
아니, 한번.
시간이 없다, 근데. 어?
오호.
오.
어? 헬기 타고 나르나? 아, 깨비.
왜 넘어가?
아니, 아니.
시간이 없다.
어?
어, 잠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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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여기에 두 마리.
너무 모였는데, 지금?
어, 나 군침이 싹 흐르는데, 지금?
These could turn the war.
어, 투디야.
투, 투디야, 우리 팀 맞지?
투디야, 우리 팀이잖아.
나한테 먼저 팀하자고 한 케빈님이었나?
그럼.
아니, 나였던 것 같아, 투디야.
아니야, 아니야. 나, 나 아까 전에 나 너 막, 아, 어, 안
아니야, 아니야.
투디야, 내가 팀하자 했네.
건드리고.
맞네. 내가 팀하자 했네.
참고로 투디야,
같이.
어?
여기 모여있는데 싸도 나는 뭐라고 안 할게. 나 한 마리 있지만.
어? 진짜?
어.
호이.
어?
<laughs>
아이.
이거 저거 헬기다. 저 헬기다 이거.
아,
나니가 타고 있는 헬기다 이거.
어, 엔터가 점프야.
어?
와우.
와,
아, 뜨거, 뜨거.
나 어떡해.
어.
어, 근데 모이면서?
아.
아우.
안 돼.
헬기 폭파됨하고, 나니 벌레 폭파됨?
Bye bye.
아 잠깐만.
나는 딸기 빙수 시키고 올게. 아니,
아, 이거 내가 퍼트린 딸기빙수 역병이 <laughs> 돌고 있네.
나 최케빈만 보면 딸기 빙수가 그렇게 생각이 나.
나도 내일 딸기 빙수 먹을래.
아하.
와, 맛있겠다.
제가 요즘에 일일 일 딸기 빙수 하고 있거든요.
아, 감기 기운이 있어서 안 되는데 빙수 먹고 싶잖아.
혹시 기프티콘으로 혹시 사시는 거세요, 케빈님?
기프티콘은 아니고 그 암튼 그 일일 일딸 아니 잠깐만 이거 말을 돌리면 아니 아니 그니까
일일 일달이요? <laughs> 아, 지금 나이가 몇 갠데 지금 일일
에? 아버지, 저 이 장면만 편집해서 유튜브 올릴 거예요.
나
아 잠깐만요.
저 죽이면.
<laughs> 조심해. 야 닥쳐.
이 장면만 편집해서 유튜브에 쇼츠로.
야! 주님이 용서치 않아. 내가 줄임말을 조금 잘못했기로서 할렐루야.
아!
아니 나는 왜 자꾸 절로 가는 거야?
야, 너. <laughs>
야 저기 많다 거기.
아, 그래요?
저,
야야 그 네 명 걸린다. 이거 약간 반대
어, 야,
여기, 여기, 여기.
방향 반대 방향 반대 방향
구해주세요.
방향에.
어,
이렇게 네 명 걸린다.
투디야, 나 살려.
투디야, 투디야, 나 하나만
아, 나, 나, 나,
어?
살려주라. 투디야, 나 하나만
투디야, 나, 나 있는데,
투디야, 나,
살려주라.
나, 투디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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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있는데,
투디야, 나 제발 살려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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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나 한 마리
투디야,
명씩만 말해주세요. 한 명씩만.
남았어.
투디야, 나 저거
한 명씩만 말해주세요. 어, 예.
투디야.
백짜리 하나 남는데 저거 하나만 살려주면 안 되겠니?
아니, 투디야, 나 제발 살려줘.
오엠지 스트라이크. 아 빨리 수지. 어 뭐야 이거. 어 왜 투디야 너.
어, 잠깐만, 이거
이걸로 대신해드렸습니다.
야 너도 맞아.
에어스트라이크 아니었어.
어, 너도 죽어! 야!
오 안 맞았다.
어, 연비님!
너, 나!
안돼 오지마.
와,
어, 난이 맞았다. 어?
연비님!
아 잠깐만. 아 아. 이야.
<laughs> 케빈 죽었다.
아, 이거는, 이건 예상 못했는데, 이건, 아.
줄임말만 이상한 거 하고 끝나게 생겼잖아.
<laughs>
빗솔님, 빗솔님. 저희 좋은 사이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셋이서 한번 끈끈하게 우정을 다져보지요.
나만 죽이고 셋이 팀하면 난 뭔가?
원래는 저 셋 중에 연비, 케빈, 투디였지만 <laughs> 정말 이 사고로 인해서 한 명이 가셨기 때문에
이게 뭐야?
야 그거 못해.
아, 설마
못 가. 그만해.
일일 일달 그분 말씀하시는 건가요?
야!
<laughs> 맞지, 맞지.
일, 일달자.
아니,
좌까지 붙이지 마 미친놈아.
<laughs> 맨날 일달
아?
와우 야 이거 세다.
어, 와!
홀리. 야 이거 비수리 비수리도 다 죽는다 이거.
안 돼!
뭐야 어떻게 저기까지 갔지?
아야요.
와.
쟤 어떻게 저기까지 갔냐?
요요요요요요요.
근데 연비야. 어?
어머, 씨.
와우.
우와.
뭐야?
아, 다, 다들 오엠지 스트라이크가
아니, 진짜, 진짜, 왜
어? 연비님.
이거는
야, 근데 왜 안 움직이지?
그러냐?
아, 움직입니다.
움직이는데?
아, 아.
마우스입니다. 마우스. 탭 누르시죠, 연비님. 아, 예, 예, 예. 아,
야, 이렇게 딱
와
이쁘네요.
세 명 가면은 이제 다, 아, 너무 예쁘잖아,
예쁘다.
에이,
각이 너무 예쁘네
이거는.
이쁩니다.
그냥.
에이.
예.
어, 이건 너무 예쁘잖아.
연비님,
연비야, 우리 팀, 팀 아니었냐고.
연비야 내가 이거 배경 나레이션 깔아줄게.
연병,
음, 네.
오엠지 스트라이크.
연병.
연비야, 연비야.
와, 저 싹퉁 바가지.
꽝꽝꽝꽝꽝꽝꽝꽝.
아, 이거는 어쩔 수가 없었어.
와.
와, 이거 팔십이나 돼, 데미지가?
너무 예쁘게 이렇게.
아, 너무 아프다. 나 이제 하나 남았는데?
나.
난 안 남았는데?
아,
투디야, 나
<laughs>
어?
살고 싶어.
살고 싶다고? 얼만큼?
나 엄청 많이.
살고 싶어!
엄청만큼? 얼만큼 말해 빨리!
살고 싶어!
더 빨리!
나 엄청 많이 살고 싶어.
더 크게 말해!
살려줘,
살고 싶어.
싶어.
마음에 드는구만.
살고 싶어.
살려줘.
아주 마음에 든다.
김투디밖에 없어.
투디야, 그거 나 죽는 거 아니지?
아, 이거 우리 아니 아니 우리 지켜주는 거야 이거.
어허, 어, 완벽하게 하겠다.
어, 어, 놀래라.
어, 나니야, 오른쪽 아래 보면은 무슨 인공위성 같이 생긴 거 있거든? 그게 오엠지 스트라이크야.
어떻게 했어?
아, 저게 열려있구나.
어, 그거 눌러볼래? 어, 그렇지.
아, 어떻게 했어 이거?
어?
그 마우스로
탭으로 방향 바꾸고
클릭하면 돼.
탭으로?
오른쪽으로 쭉 가봐. 저 육십이 저거 두 자식 죽여버리자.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탭 누르고.
난 어차피 갈 건데.
죽였어야 돼.
어, 내가 나머지 처리해줄게, 나니야. 우리 나니 우승해서 썸네일을 찍히자.
알았어. 알았어. 두 명 가.
이미 썸네일 갔잖아.
<laughs> 이미 갔어?
잘 가.
<laughs> 이미
이미 썸네일
저 두 마리 이미 죽고
썸네일.
했잖아.
소라 해줄 거지?
당연하지, 나니야.
어떤 거 쓰면 돼?
우클릭한 다음에 첫 번째 줄 맨 오른쪽 거 homing 미사일 같은 거.
저거 뭐. 어.
아니면
근데, 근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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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투디를 죽여야 돼, 나리나.
나리나. 맞아.
아니, 난 배신하지 않을 거야.
벙커버스터 남아있어?
근데 그럼 뭘 했다고 난 배신하냐?
<laughs>
야, 야,
<laughs>
어어어.
어 맞아 맞아 맞아.
김나린!
나니야, 나리나, 나리나.
그거를 빗솔한테 딱 노려.
잠깐 내 말을 들어봐.
그럼 어차피
어 그치 그치.
내 말을 들어볼래?
난이는 같이 맞아.
쟤 지금 안 들려.
너 혹시
쟤 지금 안 들려. 쟤 지금 안 들려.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너 패고 나서 미안하다
뽀.
그치?
그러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와우. 어, 난이 살았.
나니, 나니는 살았어.
우와, 살았다.
다행이다. 와, 딱 중앙에 빗줄이 났거든.
어?
이거 이거 오십밖에 안 되거든요?
빨리.
거기서 그냥 안전하게 자리 잡는 거 어때요 그냥?
연비야, 아니면은 바나나로 둘 다 셋 다를 죽이는, 투디한테 터졌으면은 잘하면 나니한테까지 날아갈 수 있어.
아이 그 무슨 말이야?
진짜 폭발력 때문에 나니한테 날아가.
그 믿겠냐? 그거 믿겠냐?
나니야.
아메바도 아니고?
<laughs> 연비가 아메바라니.
야, 야, 고민할 시간 없어. 고민할 시간 없어.
<laughs>
아니 아니 그걸 믿겠냐고. 그거 어떻게 나니님께까지.
어, 안 돼!
연비야, 나니야.
안 돼!
Oh my god.
아니 너무 작잖아.
잠깐만, 김연비 너 배신하려 했던 거야 지금?
아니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너 지금 배신하려 했던 거야 너 지금?
투디야, 투디야!
일단 위로 올라갈라 그랬던 거야. 시간이 없다 그래가지고. 시간이 없다 그래가지고 일단 올라갈라 거야.
시간 한 사십 초 있었는데.
김난희.
아니 근데 투디야, 배신하려는 애 먼저 잡자. 나 죽여봤자 너한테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
야 김난희.
투디야! 나니는 내
아니 나는
<laughs>
사람이야.
솔직히 이렇게 이상 이렇게 된 거.
야 김난희.
야, 김연비 조용히 해.
아, 근데 아,
명치야, 명치 조용히 안 해?
야 김난희. 야 김난희 저렇게 어?
그래 우리 팀 김나린이 말해볼래?
투디야! 네가 나니를 처리하면 내가 연비를 처리할게. 순서가 그거야.
좋은 아이디어야.
근데 근데 이 새끼들이
투디야!
이 싸가지 없는 자식들!
어.
나리나 근데 지금 투디를 너가
아,
아,
죽여야 돼.
근데 만약에 진짜 나린이가 투디 지금 죽일 수 있는 것만 있다면
그래야지 승산이 있지. 어, 투디 죽이면은 승산이 있어.
그게 뭔데?
진짜 승산이 있다.
일단 그
나는
바나나.
바나나를 떠, 떨어뜨리고 너가 낙하산 타고 내려가면 돼.
근데 김나린 나는 이렇게 생각해.
바나나 돈.
우리 둘이 공동 일 등 하자. 아 근데 같이 죽을 수 있어.
<laughs> 여기서 나린이 눈
같이 죽을 수 있어.
와, 근데
돌아간다.
나 진짜 믿어줘.
얘가 제일 나쁜 년이네?
나, 나 진짜 같이 일 등 할게.
진짜 구미호다.
나 진심 같이 일 등 할게.
진짜 얘가 제일 나쁜 년이야.
나 진짜 믿어줘.
할 수 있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
바나나를, 바나나를 밑으로 꽂아.
그거 저, 저 영어 말을 듣지 마!
근데 이거 피할 수 있나? 아니 이거를 잠깐만! 우와 이거 어떻게 되냐? 연비도 죽겠는데? 어 연비 안 죽었. 어?
어, 잠깐 연비 죽겠는데?
야 우와 미친!
아니,
아, 연비야!
우와!
아, 연비도 죽었어 이거.
연비 다 죽어 이거!
연비도 죽었어?
아니 김나린 진짜 쟤 미쳤나봐.
우와 이거를!
어, 살았는데?
아니
아니 옆에서 긁네.
우와 이거를 무승부로 만들어!
와,
나 이거 썸네일이야?
저 여우 같은 년.
<laughs>
아니 근데 썸네일은 일 인 일 딸이야.
<laughs> 여우 같은 년이래.
저 여우 같은 년.
좋았다.
속았네?
와, 야 이걸 무승부로 만드네. 대박이네. 이야, 이렇게 해서 오늘의 승부는 어쨌든 뚜루따띠랑 연비랑 나린이의 공동 우승.